첫 번째,
두 번째, 3차 생존자 발표식 final 진출을 확정짓게 될 16명은 생존하고
아, 이러지 마 제발.
자리가 진짜 없긴 하다.
Final만 가면 좋겠다. 갈 수 있을까?
역대 가장 충격적인
와, 말도 안 된다.
소름 끼쳐.
순위가 뒤죽박죽이네. 야, 잠깐만, 이러면 top 8이 이거 뭐?
불과 10시간 만에 top 8의 자리에 변동이 생겼습니다.
무슨 top 8?
8명 다?
Top 8 됐으면 진짜 레전드야.
레전드.
와, 맵다.
형 가면 진짜 뒤바뀌는데.
16위 후보를 공개하겠습니다.
와, 심장 아파 또. 가늠이 안 됨.
와,
아, 진짜? 다 슈가이네.
Oh my god. 다르긴 하다 예상이랑.
제발 final 가게 해주세요. 죽을 것 같아.
재밌었던 여정이었다.
진짜 안녕히 계십시오, 여러분.
타락하고 싶지 않다.
데뷔하고 싶어요.
16위 참가자는
내가 밀렸네.
마지막 미션을 공개합니다. 낮은 순위의 참가자가 본인이 원하는 자리에 있을 경우 밀어낼 수 있습니다.
진짜? 진짜?
재밌네.
얘 밀려나면 그냥 답이 없는 건데 그러면?
이상원 참가자. 메인 보컬로 가나요?
Let's go main vocal.
이 곡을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?
<laughs>
나랑 같은 팀 하고 싶었지?
03 때문에.
<laughs> 야, 아니, 내가 뭘 잘못했는데, 야. 뭘 잘못했는데, 내가 뭘 잘못했는데?
야, 일로 와봐.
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아니, 형, 내가 뭘 잘못했어요?
야, 그럼 내 잘못이야?
나도 열심히 했어.